네, 안녕하세요. 어, 이태원에서 루프탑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 옥상가맥의 대표 안상진입니다. 저희는 이제 사면이 탁 트인 루프탑을 가지고 있는 이태원 전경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이태원 루프탑 파티룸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렌탈 스튜디오하고 이벤트 행사를 같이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그때도 이제 스튜디오 대관 때문에 전화 업무가 너무 많아서 하나하나 응대하고 기록하기에는 너무 벅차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에이아이 통화 비서를 알게 됐고, 또 첫 달은 또 요금도 무료라고 하고 일단 써보고 생각하자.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남겨놓은 예약문이나 또 예약 확정된 내용들이 깔끔하게 또 통화비서가 정리해 주니까 고객 응대도 더 잘할 수 있게 되고 업무에도 또 집중을 할 수 있었어요. 평균 십오 퍼센트에서 성수기 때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 정도 매출이 오른 것 같아요. 옥상가맥 오픈할 때도 에이아이 통화비서를 쓰려고 했는데 마침 에이아이 통화비서 기능에 유선전화로 삼십 분 무료 통화할 수 있는 에이아이 전화 상품이 새로 출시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아이 전화에 가입했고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습니다. 한 달에 구천구백 원인데 만 원도 안 되는 돈에 전화 업무에 대한 부담을 좀 내려놓을 수 있다면 이건 정말 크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쓰기 잘했다 싶은 부분은 에이아이 메모예요. 고객분들이 필요한 사항을 에이아이 메모에다가 남겨두면 어플로 그 내용을 확인하면 되거든요. 추가로 확인해야 할 게 있다면 어플 메시지로 소통이 가능해서 빨리 대처할 수 있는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에이아이 통화비서 어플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기능만 잘 활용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인사말 설정 다 해놓고 특별한 이벤트가 있거나 공휴일, 지역 축제 뭐 이런 매장 운영에 변동사항이 생기는 날이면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하고, 이건 또 고객분들이 전화를 주시면 바로바로 또 확인할 수 있거든요. 저처럼 어, 매장 관리도 해야 되고 어, 병행하는 사업에도 집중해야 되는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에이아이 통화비서를 쓰시면서 고객분들 케어에도 신경 쓸 수 있고 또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서 저는 되게 편리하게 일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에이아이 통화비서도 에이아이 전화도 요금제가 정말 괜찮거든요. 꼭 써보시고 하시는 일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